안녕하세요. 시골양이티비입니다. 앞에 하우스 안에 여기 컨테이너로 딱 해놓고 여기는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기도 하우스 보이죠? 어, 저기도 내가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하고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고 있네요. 여기는 한 오백 평 정도 됩니다. 여기서 쭉 길단하게 해갖고 이런 식으로 딱 하우스 딱 해놓고, 저기는 이제 뭐 다용도실로 사용하고, 여기는 이제 음, 잠자는 곳 컨테이너로 딱 해놨네요. 여기는 이제 마루, 마루에서 이제 밥 먹고 여름에는. 여기는 이제 수도, 여기서 이제 씻고 뭐 그런 식으로 수, 수도네. 딱 이런 식으로 해놔도 괜찮네. 음. 요거 이제 지하수, 지하수 이제 빨아 당겨 가지고, 음. 물 걱정은 안 해도 되겠어. 옆에 이제 옆에 물이 흐르고 흐르니까 물은 많겠네요. 예. 옆에 이렇게 개울도 흐르고, 요거는 이제 물받이 딱 해갖고 주말에 이제 뭐 세컨 하우스로 사용하기 딱 좋네요. 음.
여기 뭐 산, 산속이라서 진짜 소음 하나 없네요. 조용하게 죽이네. 어, 멀리서 봤을 때 괜찮죠? 저를 하우스 딱 해놓고 하우스 안에 컨테이너 하고 뭐 옆에 공간 활용하고 딱 괜찮네요. 여기 이제 앞에 연못도 있고, 연못. 야, 이건 연못 크다. 크죠, 연못. 어, 여기서 이제 심심하다 싶으면 여기서 이제 낚싯대 딱 던져놓고 이제 뭐 세월을 낚는 거죠. 음, 뭐 고기 잡히면 뭐 매운탕 끼리 먹고, 뭐 안 잡히면 뭐 낚싯대 던져놓고 놀아도 되고, 골로 딱 떼가지고 딱 좋네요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